아이엠에프 구제금융 다 기억하시죠? 직장 다니던 아저씨들 죄다 잘리고 사업하던 아저씨들 빚쟁이 피해서 도망다니기 바쁘니까 집에서 살림만 하던 주부들이 마트로 식당으로 공장으로 쏟아져 나왔다. 그죠? 아, 용돈. 뭐 새끼들 학교 가는 것도 못 보고 새벽밥 지어먹고 나와서는 허리, 어깨, 무릎, 팔 온데다 파스로 도배하고 오줌 누러 갈 시간 없어서 방광염 걸리고 종일 서 있어서 다리는 퉁퉁 부어갖고 시애미가 와도 배째라 할 판인데 안녕하십니까 고객님, 감사합니다 고객님 하고 있는 거 다 그죠? 용돈 벌려고. 누가 거저주는 게 용돈이지. 지 몸 골병 들어가면서 버는 돈이 무슨 용돈이요? 남의 일 해주고 버는 돈이 임금이요. 일하는 사람한테는 일하는 사람의 권리가 있는 겁니다. 아, 그래요. 뭐 용돈이라고 칩시다. 쳐요. 뭐 장판 밑에 돈이 썩어나도 일 안 하면 몸살 나는 사람들 간혹 있겠지. 그럼 여기 왜 왔어? 노조 가입하고 교육받으러 온다니까 무서웠잖아. 무서워 죽겠는데 왜 여기까지 와서 이렇게 삐쩍 고른 아저씨한테 이런 얘기 듣고 있냐고. 여기 멀끔하게 생긴 과장이랑 주임이 가자니까 홀려서 왔어요? 어? 누가 가르쳐주지 않아도 다들 아는 겁니다. 용돈을 벌러 왔든 생계가 급해서 왔든 일하는 사람이 이런 취급을 받으면 안 된다고 느끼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일하는 거 자식들한테 보여줄 수 있어요? 자식들한테 여기서 일하라고 할 수 있어요? 싫죠? 왜 싫어? 일이 험해서? 월급이 적어서? 아니죠. 새파란 관리자가 반말을 하든 쌍욕을 하든 진상이 뺨을 때리든 침을 뱉든 하루 종일 광대뼈 떨리도록 입꼬리 끌어당겨서 생글생글 웃고 있어야 되잖아. 이렇게. 응? 이거 부끄럽잖아. 이거 자식들 볼까봐 무섭잖아. 왜 정당하게 일하고 돈 버는 사람들이 부끄러워해야 해? 우리가 근로계약했지 노예계약한 거 아니잖아요. 지금 말은 안 해도 여러분들 중에도 아저씨랑 연락 끊긴 사람, 애기들이랑 떨어져 산 사람도 분명히 있어요. 내가 안 벌면 수도세, 전기세, 애들 급식비 못 낼 사람 분명히 있어요. 없는 것도 서러운데 없이 살면 몸도 아파. 내가 아픈 건 참겠는데 내가 아프면 애기들도 아파. 세계 십 위의 경제 대국이니 국민소득 이만 불이 코앞이니 하면서 선진국 다 된 것 같은데 내 인생은 어째 갈수록 고달파. 그게 다 우리 피 빨아서 그래. 남편들 죽어나가고 엄마들 쥐어짜고 애기들을 위해서 차린 잔치상이에요. 그래놓고 지금 우리들한테 뭐라 그래요? 지금 쥐고 있는 것도 주기 아까우니까 가지고 내놓고 나가라잖아. 여러분 쫓아내고 지금 그 자리 내버려둘 것 같아요? 월급 몇 푼 깎아서 파견직으로 계약직으로 외주업체로 여러분 그대로 그 자리 다시 채워 넣을 겁니다. 그렇게 뺏어가 놓고 이래야 경제가 산다. 당신들이 힘든 건 당신들이 못나서 그렇다. 왜 더 졸라매지 않냐. 여기서도 졸라매면은 한강다리 가려다가 차비가 없어서 걸어가다 굶어 죽을 지경인데 그따위 소리를 하고 있다, 이 말입니다. 인간이 인간한테 어떻게 이렇게 독하게 구나 싶죠? 우리 인간 아니에요. 그 사람들한테 우린 책상에 앉아 더했다 뺐다 하는 노트에 박힌 숫자고 시키는 대로 하다가 새끼 낳아 길러서 머릿수만 채우면 되는 가축입니다. 뺏어도 화내지 않고 때려도 반격하지 않는데 두렵지 않으니까. 인간에 대한 존중이요? 인간에 대한 존중은 두려움에서 나옵니다. 살아있는 인간은 빼앗으면 화를 내고 맞으면 맞서서 싸웁니다.